안녕하십니까. 구례에 살고 있는 혜연이에요. <laughs> 산동에 국궁대회가 있어서 활연습을 하고 구례읍으로 넘어가려다가 우리 할머니 산수유 나무께서 이제 좀 어쩔까 싶어가지고 뵈러 왔어요. 그랬더니 아직 멀었어. 일주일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미리 만나보는 구례 산수유의 시목지, <laughs> 시목나무를 한번 같이 천천히 여기를 둘레를 돌아보면서 봐보도록 해요. 세상에 셀카봉은 안 들고 왔어. 이거를 어쩔 수가 없어요. 한 손으로 들고 찍어야 해요. 같이 천천히 둘러보시게요. 날씨가 좀 파란 하늘일 때 담으면 쓰겠구만. 어찌 어찌 바빠서 <laughs> 어찌어찌 바빠서 그냥 막 달려왔어요. 함께 읽어보면 매년 읽어봐도 늘 새로워. <laughs> 산수유 시목. <laughs> 이 산수유 나무는 1000년 전 중국에서 가져와 우리나라에 가장 먼저 심은 산수유 나무 시조이다. 달전마을의 할아버지 나무와 더불어 할머니 나무라고 불리워지고 있으며 여기에서 우리 군을 비롯한 전국의 산수유가 보급되었다 한다. 산동면의 지명도 산수유에서 유래된 것으로 보며 열매는 신장계통에 특효가 있다. <laughs> 그렇게 몸에 좋은데 말을 할 수 없어. <laughs> 자, 우리 보수 간판을 이렇게 달고 계세요. 보수 고유번호 15-9-8-11, 지정일자 2001년 2월 21일. <laughs> 수종 산수유, 수고는 약 7m, 수령이 1000년, 약 1000년, <laughs> 나무둘레는 4.8m, 소재지가 산동면 개천리 개척 199-1. <laughs> 관리자는 우리 개척 이장님께서 관리를 해주고 계시고요. 아까 제가 말했죠. 중국 산수유의 주산지인 산동성에서 살고 있던 한 처녀가 산동면으로 시집을 오면서 고향의 풍경을 잊지 않기 위해 산수유나무 한 그루를 가져와 심은 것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laughs> 그 자태가 정말 남달라요. 이거 산수유꽃이 핀 그 모습은 제가 작년에 담았거든요. 올해는 아직 제가 좀 일러. 지금 산수유 지리산 온천 그 지구 그쪽 부분에는 조금 많이 피었던데 아직 좀 더 기다려야 돼요. <laughs> 응? 할머니 나무 <laughs> 아직 화사화사해지려면 아직 좀 더 기다려야 돼요. 그래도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걸. <laughs> 아직은 좀 더 기다려. 며칠 더 기다려 봐요. 아, 여기가 주변에, 아이고, 여기서 좀 어둡다. 밝게 하고. 주변에 모습이거든요. 여기 마을 쪽으로 가면, 어우, 바람이야. 마을 안경 언제 썼다요? 마을 쪽으로, 우리 개척 마을 쪽으로 들어가면 산수유가 따뜻한 곳, 햇볕을 많이 받은 곳은 피었어. <laughs> 어떻게 피었을까요? 잘 보세요. 하! <laughs> 하면서 밝기 조정. 하! 이렇게 우와! 이렇게 피었어. 이야! 이거 봐라. 우, <laughs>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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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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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많이 하더라고요, 딸이. 좀 더 세밀하게 찍어 볼게요. 이거 보세요. 이제 한 일주 정도만 지나면 우리 구례군의 산동면은 다 여러 개 돼요, 여러 개. 노랑노랑, <laughs> 노랑노랑 여러 개 돼요. 아유, 좀 더 밝게. 강아지야 짖지 마라. 이거 봐. 어머, 이쁘다. 이거 봐봐. 이게 아기자기한 꽃 핀 거 보세요. 아이고, 싸게라. 아이고, 싸게라. 차 지나가네. <laughs> 응? 이거를 봐야 쓰겠죠. 보통 이제 우리 시목나무를 보면 이제 마을로 이렇게 싸복싸복 올라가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시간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은 관계로 이제 오늘은 맛배기로 여기 한 바퀴 둘레만 한번 같이 걸어보는 걸로 해요. 일단은 저기 아랫부분에 여러분들이 주차를 하시고 싸복싸복 이쪽으로 걸어오시면 여기를 한 바퀴 삥 돌 수 있어요. 같이 가봐요. 딱 들어오면 여기서 할머니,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시목나무를 보고, 이것도 산수유 나무예요. 아이고, 여기가 백의종군 아마 그 시작점이어서 가는 길목이어서 이렇게 <laughs> 오, 이쁘다. 이런 것들도 설치를 해놨는데 뒤에다 다 산수유 나무예요. 저게 활짝활짝 피면 엄청 예쁘겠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빨리빨리 걸어가야 돼요. 왜냐면 시간이 없어요. <laughs> 자, <laughs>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오야, 이렇게. 아이고, 삼각대를 갖고 올걸요. 우리 백이준 군노 어록이 이렇게 적힌 이 길을 우리가 산수유를 보면서 걸을 수가 있죠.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기를. 비바람 소슬거리는 밤, 나라 걱정에 잠 못 이루네. 쓸개가 찢기는 듯 가슴이 아프고 살이 에이는 듯 마음 쓰리구나. 조국 강토 참담한 모습에 살아있는 모든 것이 슬피 우는구나. 나라의 형세가 어지럽건만 나라를 바로잡아 세울 사람 아무도 없네. 제갈량은 무슨 지혜로 나라를 회복할 것인가. 곽자의 길이 곽자의 같이 말 달리며 전란을 평정할 충성스러운 모습을 그리워하였다. 수년 동안 외적을 방비하였는데 이제와 돌아보니 나라와 임금을 속인 것 같네. 1594년 1월 8일이에요. 그 참담함이 느껴지는, 손 시려워요. <laughs> 아직 좀, 칼에 새긴 거래요. 세자 칼로 하늘에 맹세하니 산하의 색이 변하였다. 한번 휘둘러 쓸어버리니 피가 강산을 물들이도다. 삼척, 서천, 산하동색, 일휘소탕, 혈염산하. 칼에 새긴 거래요. 이렇게 너무 어둡다. 이순신 장군님의 어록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옆에 산수유 나무도 이렇게 쳐다보면서 한 바퀴를 둘러보는 그런 재미가, 그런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찾아볼 수 있는 즐거움이 있는 길이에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 오늘이 모친 생신이시다. 내 먼 바다 외로이 떠있으니 모친 생각 가득하다. 모친의 생일상을 차려드릴 수가 없으니 이 아픈 마음을 어찌 말로 다 할 수 있으리라고. 5월 4일이 생신이셨구나. 우리 딸은 5월 6일인데. <laughs> 같이 정말 읽어보고 같이 생각하고 그런 글귀들이 참 많아요. 이곳에서 나라에 대한 충성을 생각해보는 노란 산수유꽃을 보면서 그런 걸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저기 뒤에 지리산 지금 여기 보이는 거 있죠? 여기 지리산 능선 이게 딱 들어오죠. 아, 이게 봐요. <laughs> 이렇게 밭을 예쁘게 또 깎아놨어. 여기서는 천천히 걸으면서 이순신 장군님의 그런 고뇌와 그런 마음을 이 산바람을 맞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우 추워. 제 목소리가 잘 들릴란가. 아이고, 삼각대를 좀 <laughs> 셀카봉을 들고 왔으면 좋았을 건데. 어우 추워라. 씨. 어우 추워 추워 추워. 바람이 차, 바람이. 확실히 아직 산수유가 이 추위를 이길 수가 없어. 나 지금 이거 보세요. 배터리도 다 떨어져가지고 보조 배터리에 의지해 가면서 이렇게 찍고 있다니까요. 저 미리 만나보는 우리 산동의 우리 할머니 산수유 나무. 네, 아이고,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보여요. 너무 예쁘겠죠? 강아지 데리고 오신 분도 계시네. 꽃 피면 다 같이 와요. <laughs> 한 1주, 2주만 기다리면 이곳에 오셔가지고 우와 이런저런, 아이고 여기 하우스가 안 치워졌구나. 이런저런 풍경들을 볼 수 있어요. 이 휘날리는 깃발과 보호수님 안녕하세요. 우리 구례 보호수님들 두 분이 여기 <laughs> 자리를 딱 잡고 딱 잡고 여기를 지키고 계시죠. 이렇게 뺑뺑 돌아서 지금 제가 지금 10분째 찍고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제대로죠. 이거 쇼츠로 찍으려고 지금 계속 들고 있어요. 딱 10초, 10초, 10초 찍어야 되겠죠. 그 거친 바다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칼을 허리에 차고 고뇌에 잠기셨던 이순신 장군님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자, 됐습니다. 다 왔어요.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제 인사하고 가면 돼요. 여기 오면 주차가 지금 차들이 몇 개 또 주차가 돼 있는데 이순신 장군님의 삶에 대해서 쭉 나와 있는 것도 있어요. 여기에 화장실도 있고 <laughs> 이렇게 멋진 나무도 볼 수 있어요. 우리 산동의 산수유 축제가 이제 언제예요? 3월 9일부터 17일까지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축제장은 꽃들이 많이 피어서 참 예쁜데 여기는 한 일주일, 아니 4, 5일 정도는 더 있어야 될까 봐요. 그때 다시 한번 만나서 <laughs> 다시 한번 뵈러 와서 예쁘게 담는 걸로 하고, 오늘은 날씨가 쌀쌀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갈게요. 바이바이.